사제와 양꾼이 밴이 됐습니다. <laughs> 자, 성서기사와 토큰 드루이드 Canz 살아남았고요.
네.
lowseeker는 폭탄전사와 그리고 하이랜더 양꾼.
네.
예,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.
무조건 1번이 성기사예요.
무조건.
예. 왜냐면 보내주기 싫은 게 있어서 무조건 1번 성기사고, 제가 볼 때 사냥꾼을 좀 해서 전사를 뒤로 빼는 게 좋긴 해요.
네. lowseeker 선수의 그 양꾼이 먼저.
네.
예.
왜냐면 전사 노릴 게 좀 뻔해요, 성기사가.
슬시올선은 어떻게 보시나요?
예, 저도 비슷한 생각을 하는데 그 Canz 선수가 그걸 알고 드루이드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. 그러니까 lowseeker 선수가 양꾼을 해야 된다고는 저도 동의를 하거든요.
네.
이제 조금 더 복잡하게 심리전을 한다면 양꾼 대 드루이드를 매칭시키는 것도 이득이니까 드루로 한번 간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
알겠습니다. 일단 밴 픽이 모두 완료가 된 상황에서 어쨌든 Canz 선수는 본인이 예고한 대로 사제는 밴이 됐고 나머지 전사, 양꾼 이게 두 개의 덱을 상대하게 되겠고요.
네.
lowseeker 선수는 사실 좀 이 밴 픽은 예상을 했을 거예요.
네.
뭐 이야기가 좀 나오기도 했고 실제로 성서기사가 있다 보니까 자신의 사제가 좀 밴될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경기 양상은 어떻게 진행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이상하게 사제랑 악사를 좀 동시에 갖고 오는 선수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런 조합이면은 진짜 기사가 난리 나거든요.
네, 사제와 악사.
사제, 악사, 뭐 도적 뭐 이런 식이면 굉장히 난리가 날 수 있는데.
근데 사실 그거는 추후에 이제 8강 경기가 진행이 되고 4강 경기 올라가서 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그건 사실 Canz 선수가 올라가야만 확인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.
네.
네, 그렇죠.
네.
그리고 그 선수들도 기사를 만날 거란 <laughs> 생각은 딱히 안 했을 거예요.
기사를 사실 성서기사라는 그 archetype이 뭐 있긴 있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약해서 대회라든지 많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.
네.
근데 이 홍차컵에서 이런 성서기사를 볼 수 있다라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?
저도 좋아요.
네.
저도 되게 좋고 시작했네요.
그러니까요. Canz, lowseeker 두 선수의 오늘 8강 첫 번째 경기입니다. 1세트 경기 시작.
전리품 시작까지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
드워프, 어우, 드워프 실력 좋아요.
잘 잡혔죠.
혹시 희망의 성서 2장 잡혔나요, 손에?
희망의 성서 잡혔나요? 아, 두 장이에요.
아,
야, two pair 시작이죠. 전리품 2장, 희망성서 2장.
이러면 기분 좋게 그렇죠. 지호각이 내주고
시작이 일단 lowseeker가 좋습니다.
일단 너무 좋은 mana curve를 가지고 있어서 lowseeker 선수가, 반면에 Canz 선수는 확실히 좀 아쉽죠.
네.
지금 핸드가.
진압까지도 뭐 그럴 수 있는데 나머지 카드를 활용하기에 좀 좋지 않아 보이고요.
네.
그리고 사막의 창을 껴주면서 전리품을 치워주고 있는 lowseeker입니다.
무난하죠. 그냥 신나게 때리면 됩니다. 초반에 일단.
네. 신성화.
바로 쓰나요?
오,
예.
사실 지금 쓰기에는 예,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탈리사가 나가요.
차라리 지옥아귀로 때려주길 바라고 신성화각 맞추기.
오. 자, 필드에 나만 하진 않습니다. 지금 Canz.
일단 당장으로 보면은 굉장히 좋은 결과긴 해요. 사막의 창이 어떻게 보면 이번 달에도 좀 노는 결과가 나와버려서 본체 OD를 포기하고 지금 lowseeker 선수가 필드를 잡은 거지만 신성화에 나름 대처를 할 수 있긴 하죠.
네.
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진실탐구자 내기가 지금 되게 힘들어요. 지금 내긴 내야 되거든요. 거의 무조건.
신성화
일단 참는다.
그리고 태양 비늘이 나갑니다. 시아마트.
lowseeker 선수는 어떻게든 동전을 사용하지 않는 방향으로 계속 마나 커브를 짜면 될 것 같고요.
아, 미샤.
되게 시원시원하죠 사냥꾼 지금.
그러니까 뭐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
네. 엄청 시원시원하고요. 성기사는 답답해요. 예, 확실히 보면서
진실탐구자.
한 번 정도는 진짜 아이돌 수행원이라든지 뭔가 더 나와줘야 풀릴 듯한.
용악살포. 코스트가 맞죠?
빠바바방.
어디로? 본체.
본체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요정 날개를 좀 버려줘야겠는데요. 사막의 창과 활용해서 같이 정리해주고 본체 4데미지.
그쵸. 이거 이대로 그냥 홀딩할 이유가 없어요. 정리도 이쁘게 안 될 뿐더러 그냥 지금 정리하면서 데미지 누적도 같이 시켜주는 게 확실히 좋아 보입니다.
네.
네, 그냥 보내면 미샤도 잃고 본체 4데미지도 포기해야 되는 거거든요.
체력 8. 아, 위험해요. 성서.
와, 계속 두 장씩.
수액.
네,
지금
이번까지는 마이에브 생각해볼만 하죠.
네.
마이에브.
그래서 마이에브가 나갑니다.
파이브 뭐 영능이 다 들어간다고 쳐도 13 데미지까지.
그러면 내 토큰을 2, 1만 잡아주고 영웅 능력으로 3분의 1 확률 본체죠.
다 왔는데 기사가 여기서부터는 이제 바퀴라는 소리를 좀 듣죠.
안 죽는다.
네.
신나게 일단 때리긴 했는데 어쨌든 초반에 잡아놨었던 희망의 성서 두 장을 여기서 다 태워버립니다 일단.
지금 선택지가 좀 확실히 있는 것 같은 게 추적으로 제피르스를 찾으면 높은 확률로 이부터 많이 유리해지지만 영웅 능력을 보고 동전 시아마트도 생각은 해봐야 되거든요.
네.
다음 또 동전 알렉도 또 가능한 터라 만약에 영웅 능력이 저 88 도발에 들어간다면 시아마트 속공천보와 미샤를 버리고 본체에 7데미지까지 넣을 수 있고요. 확실히 이건 좀 선택의 차이일 것 같습니다. 추적에서 뽑기만 하면 많이 유리해지긴 하거든요.
네. 저도 근데 생각을 한 게 영능은 참을 필요가 없어요. 영능은 무조건인데 추적을 봐서 더 유연하게 할 수 있으면 저는 추적이 좋다고 봅니다. 굳이 시아마트는 이제 강력한 플레이는 어차피 정의의 성서의 큰 스윙으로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 추적으로 좀 유연하게
일단 여기까지 확정이고.
이러면 시아마트 쪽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.
네.
용악살포가 천보를 벗겼고 그리고 동전 시아마트 쪽으로 선택 lowseeker.
그리고 저는 추적보다는 이쪽이 더 좋은 것 같기는 한 게 제피르스로 이번 턴 킬각보다 이번 턴 데미지 넣어두면 한 장 뒤에 추적을 봐서 제피 찾아도 킬각이긴 하거든요.
네.
역으로.
자, 그러면서 휴면 상태에서 깨어난 88천보 도발
불평등 나가나요?
9코스트 플레이 Canz
책 모서리에 맞아보신 적이 있으십니까?
진실탐구자.
이제 뭐 추가 딜이 없어서
그러니까 뭔가 한 방을 날릴 만한 게 지금 딱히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무기 차주면서 전부 체력 1 만들어내주고
이게 성기사입니다. 예.
안 죽죠.
알렉?
오, 용할래.
알렉
쓰지는 못할 텐데
타락자.
추적 안 보는 건 좀 말이 안 되죠. 예.
그래서 추적 선택
비늘기수 영능. 예.
비늘기수 영능력. 네.
영능 그리고 비늘기수가 나가면서 첫 번째 세트는 lowseeker 가져갑니다.
개꿀잼.
일단 제가 알던 성기사와 크게 다를 바 없었거든요. <laughs> 아직까지는?
<laughs> 아,
아, 나 진짜 웃겨. 아.
네.
너무 <laughs> 예.
<laughs> 저는 솔직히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물론 불리한 상성이었던 건 맞아요.
네.
하이랜더 사냥꾼이 본인보다 확실히 느리다고 생각하는 덱한테는 제일 압박이 크기 때문에 과연 근데 이게 전사한테는 어느 정도로 먹힐 것인가.
네.
그쵸.
딱 그림만 보면 전사 상대로는 괜찮을 수 있거든요.
전사.
시간을 많이 주기 때문에.
예.
또 경로전사도 아니잖아요.
그쵸. 폭탄 전사예요.
네.
그래서 lowseeker 선수는 어쨌든 양꾼을 먼저 내면서 아 뭐 첫 번째 세트 일단 가져가고 생각을 해보자 라는 그런 의도였던 것 같아요.
그쵸.
그래서 그냥 신나게 때리다가 사실 뭐 Canz 선수가 뭐 성서 써주면서 뭐 좀 버티는 그림을 계속 막 몇 턴 이어나가긴 했었거든요. 근데 문제는 본인이 카운터를 펀치를 날릴 만한 게 없었어요.
네, 이게 기사가 진실 탐구자 한번 내기도 힘들어 보였던, 예, 약간 그 느낌이 많이 셌습니다.
네.
네, 저희가 원래 생각했을 때 기사 잘 풀리는 건 진실탐구자를 바로 내면서 시작인데 벌써 낼 때부터 고민을 해요. 맞아 죽을까봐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네.
아 그리고 희망의 성소가 초반에 두 장을 잡히고 간 것도 굉장히 좀 컸어요.
예. 그럼 많이 불운했죠.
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그 좀 끌고 나갈 수 있던 속도를 낼 수 있었던 상황에서 그런 상황이 좀 마련되지 않았고 결국 첫 번째 세트는 lowseeker가 가져가게 되면서 스코어는 1대0 상황이 됐습니다. 자, 이제 상황표 한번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죠. 자, 양꾼을 먼저 졸업시킨 lowseeker, 이제 남은 건 전사입니다. 이 전사마저 졸업을 시키게 되면 2대0으로 lowseeker가 4강에 진출하게 돼요.
네, 아 lowseeker 선수 입장에서는 전사만 이제 기사 상대로 어떻게 통과할까를 좀 많이 고민하고 있을 것 같아요.
네.
두루는 좀 상대하기 괜찮은 게 칼날 폭풍도 있고 선장도 있어서 꽤 괜찮거든요.
어쨌든 Canz는 기사를 한 번 더 꺼낼 것으로 보이긴 하거든요.
아니면 바로 드루이드에서 어차피 두루랑도 부딪혀야 되니까.
네네.
아,
근데 이걸 원하긴 했어요. 예. 기사 가져온 이유를 확실히 보여주는 걸 원했고,
그렇죠. 어쨌든 기사 가져온 김에 여기까지 보긴 봐야죠.
그리고 이 매치라면 알도르 진실탐구자를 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
네.
멀리건 모두 완료. 두 선수의 두 번째 세트 시작합니다. 하늘 약탈자, 남쪽 바다 선장이 들어왔고요.
선장 일단 동전을 급하게 써줄 이유는 없어 보이죠.
칼날 폭풍.
방제자를 내준다는 건 일단 본체 방어도 쌓이면서 전투 경로를 한 장 덜 볼 가능성이 높아지긴 했는데 워낙 저덱 상대로 맞을 일이 없어서 미리 그냥 템포로 내준 모습이고요.
네. 동전 미명 낚싯대.
이 멀록도 상당히 중요해요.
어떤 게 들어올까요?
이럴 때는 지옥 지느러미도 굉장히 좋은데
아, 선장.
아니, 선장까지 막 그 정도까지 무리해서 잡을 이유가 좀 있나요?
일단 선장을 내줄 이유는 없어 보이긴 하죠.
위험천만한 선장은 이제 내줄 이유가 없고 이제 남쪽 바다 선장은 내줘도 괜찮다.
네.
그래서 어쨌든 남쪽 바다 선장이 초반에 좀 들어왔었는데 3코스트 플레이 어떻게 플레이할지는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
남쪽 바다 선장도 저는 좀 아껴줄 것 같은 게 그냥 무기에 딱 교환된 하수인에 이번 턴에 내줄 이유가 없어 보여서.
자, 남쪽 바다 선장이 나갑니다.
내주네요.
Canz 세 번째 턴.
1코에 2코 주문 쓰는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. 나왔어요.
그리고 미랄.
바로 아달의 수호자.
이제 필요한 게 그 아이도르 애들이거든요.
<laughs> 알도르 애들.
예, 걔네들이 안 나오네요.
알도르와 아이들.
그냥 전격 포기하고 그냥 아예 방어도 쌓으면서 방밀 플레이?
네, 저도 방어도는 이제 와서 안 쌓는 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전투 경로를 볼 때 본체 한 장을 포기하고 볼 수 있는 거라서
자, 본체 가격. 영능.
방밀까지는 고민해봄직한데 영웅 능력은 눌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딱 여기까지였고요. 바로 지혜성서.
공격력 4를 맞춰줬어요.
네, 그러면서 방제작 제거해줬고 전리품까지 전개 Canz. 그리고 칼날 폭풍 한 장 더 들어왔습니다. lowseeker.
당장 이번 턴에 좋은 플레이는 솔직히 좀 눈에 보이지 않아요. 칼날 폭풍각도 다 피하고 방패 밀쳐내기를 이번 턴에 쓰자니 아까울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리고 또 뭐가 lowseeker 선수가 고민을 하냐면 이번 턴에 굳이 잡을 필요가 있을까? 지금 필드 딜이 6딜이고 방어도가 오니까 지금 여기서 딜을 맞는다면 전투 경로각이 알아서 나오거든요. 그걸 의식해서 안 때린다면 어차피 방패 밀쳐내기를 쓸 필요가 없고요. 저는 그래서 lowseeker 선수가 영웅 능력만 하고 넘기거나 아니면 그냥 넘겨서 압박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다.
네.
예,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이 다섯 번째 플레이에 대해서 어떻게 플레이를 할지 좀 고민을 해주고 있는 lowseeker입니다.
네. 이제 그냥 넘기는 묘수에 대해서 고민이 좀 많이 되는데
네, 방밀 안 써준 거는 확실히 좋은 플레이고요.
전리품 한 장 더.
액션이 근데 기사가 이렇게 없잖아요. 그러면 전리품을 또 아예 잡아줄 이유가 또 완전 사라져요.
이제 맞을 거 다 맞고 해적의 닷 정도 차주면서 어차피 다 이번 턴에 데미지 넣어놨기 때문에 다음 턴에도 본인이 무기를 직접 때릴 경우에는 전투 경로각 한 장도 볼 수 있거든요.
해적의 닷. 네.
네.
아니 사실 뭐 방어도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뭐 Canz 선수가 때리고 있긴 한데 사실 아프진 않거든요 지금.
네.
칼날 폭풍.
그리고 칼날 폭풍은 저는 좀 아쉬울 수 있다 생각을 하는 게 빈필드 때 희망의 성서를 그냥 잡아줄 수 있는 카드긴 하거든요. 다음 턴에도 선장을 안 쓸 이유는 없어 보여서 어차피 선장으로 들어가고 이번 턴에 드로우를 주면은 선택의 가지수가 늘어나니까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습니다.
예.
네. 그러한 제압기들을 성기사가 빼면서 전사의 카드를 좀 마르게 하고 리아드린으로 약간의 패보충 이런 식으로 좀 한다면 기사가 value가 되게 좋아요.
근데 사실 첫 번째 세트에서 그런 식으로 갔으면 또 모르겠는데 아까는 그런 모습 전혀 나오지 않았고요. 자, 닻을 통해서 약탈자 뽑아냈고 위험천만한 선장 그리고 폭탄 사육사가 나갑니다.
그러니까 결국에 본체 데미지를 좀 더 맞을지언정 이번 턴에는 미룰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칼날 폭풍 한 장을 그냥 좀 아깝게 보내준 거죠.
네. 그리고 폭탄이 본체 쪽으로 2데미지 경로까지 써주면서 아, 오른쪽에서 쭉 뽑아내주고 있는 lowseeker.
네, 여기까지 해도 기사가 진짜 충분히 할만합니다.
신성화. 이러면 필드는 전부 깔끔하게 지워집니다.
폭탄 하나가 남아.
나 폭탄 하나 남고 용기수 탈리사
근데 용이 없죠. 예. 탈리사 날아가는 거 솔직히 조금은 아쉽습니다.
렌치 칼리버 바로 껴줍니다.
렌치칼리버로 지금 고민을 하는 게 갑판원, 폭탄 이 순으로 정리를 하려고 한 건가요?
오?
이건 본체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?
네. 본체 가격 일단 들어갔고요. 이러면은 무기에 대한 좀 고민일 것 같은데,
성기사로 예선 뚫은 건 아니겠죠? 본선 와서 성기사 했겠죠?
아니요, 아까 본인이 성기사를 사용해가지고 예, 사제와 그 도적 밴하면서 고정으로 올라왔다 이렇게 얘기하셨더라고요.
아 진짜로요?
그러니까 확실히 본인이 그 성서기사에 대한 이 숙련도는 있는 선수예요. 예, 희귀 탈것 상인 성서 불곱.
불곰.
이렇게 되면 갑판원으로 먼저 치고 폭탄으로 쳐서 본체에 들어가는 걸 바란 다음에 칼날 폭풍 무기로도 데미지 좀 넣을 수 있고요.
네.
그냥 희귀탈 것 상인 자체를 정리하는데 뭔가를 좀 소비하지 않고 카르가스로 뚫은 다음에 다 본체를 날린다? 뭐 이런 것도 좀 있을 수.
아니면 저는 이번 턴 폭탄을 넣고 본체 넣은 다음에 그냥 폭탄 강붐을 내는 걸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아.
그렇게 됐을 때 장점은 일단 죽음의 메아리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힐과 필드 주는 걸 동시에 못한단 말이죠.
네. 자, 폭탄 강붐 나갑니다. 폭탄 두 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.
<laughs> 3대 뭐 본체 들어가도 오?
잠깐만요. 희망의 성서가
진짜 희망으로?
와. 이거 변수입니다.
본체? 본체를
이쪽에
아, 네.
박밀 두 장째.
영능에 카르가스 치고 방패 밀쳐내기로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짜잘하게 선장 폭탄 사육사로 한번 돌릴 수가 있으니까 나머지 다 본체 치면은 14뎀 넣고 한 바퀴 돌리면서 폭탄이 본체 한 번만 들어가도 이겼거든요.
아, 4댐.
네, 굳이 이렇게 정리할 필요가 있었나.
저도 조금 아쉬운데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제 여기에 들어가면 딜이 조금 아깝긴 하거든요.
예.
네.
자, 3댐으로 마무리가 좀 된 상황이고 데미지는 그래도 뭐 꽤나 잘 뽑히긴 했는데 문제는 안 치워졌어요.
그러니까 이렇게 할 필요도 없이 칼날 폭풍도 있었기 때문에 그냥 카르가스에 영능 박밀하고 다 본체 치고 칼날 폭풍 썼으면 끝났어.
3댐.
1 남았어.
결국에 뭐 방패 밀쳐내기를 먼저 넣는다던가 하면 저 파괴되는 폭탄도 데미지가 좀 <laughs> 일단 끝난 건 확정인데
네.
그냥 기사했는데요?
그렇게요. <laughs> 체력 1 남았습니다. 카르가스 번째로 마무리!
빵!
거의 다 딱댐이었어요 마지막까지.
스코어 2대 0으로 lowseeker가 4강 진출.
일단 예.
아, 기사를 <laughs> 네,
lowseeker 선수가 말한 건 지켰죠. 기사가 거품이라는 걸 증명해드리겠습니다.
진짜 증명을 해줬네요.
네.